안녕하세요, 크립토 비저너리 여러분. 제 이름은 서준이고 채널에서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암호화폐 세계에서 몇 년의 평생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최신 이와 가장 새롭고 빠른 체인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죠. 하지만 선구자들 어떨까요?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가 지배적인 다뤄 훨씬 전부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던 프로젝트들 말입니다. 만약 한 프로젝트가 이더리움이 전환을 시작하기도 수년 전 2019년에 이미 mainnet에서 sharding을 성공적으로 구현했다고 말하면 어떠신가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선구적인 sharding Zilliqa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선구적인 프로젝트의 핵심 기술, 그 시대를 앞서 나가는지, 그리고 현대 암호화폐 세계에서 그들의 위치는 어디인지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 필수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영상은 오직 교육 및 분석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습니다. 저는 재무 자문가가 아니며 이것은 재정적 조언 아닙니다. 제 목표는 이 프로젝트의 기술과 그 진화 과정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항상 직접 철저한 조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1부 Zilliqa 스토리, 확장의 선구자. Zilliqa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 기원을 알아야 합니다. Zilliqa는 싱대학의 연구에서 탄생한 연구 중심의 학술적 프로젝트였습니다. 주요 목표는 초기 프로젝트의 확장성 문제를 sharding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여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블록체인이 더 많은 사람이 사용할수록 더 빠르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1, 2부 핵심 기술 sharding과 Scilla. 그렇다면 Zilliqa의 기술 어떻게 작동할까요? 어떻게 작동할까요? 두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sharding입니다. 계산대가 하나뿐인 슈퍼마켓에 상상해보세요. 쇼핑에 많이 질수록 줄은 엄청나게 길어집니다. Sharding에 여러 개의 새로운 계산대를 여는 것과 같습니다. Zilliqa 이름 실제 public 블록체인이 처음으로 도입한 프로젝트입니다. 둘째, Scilla 보안 중심 언어입니다. Scylla는 Zilliqa의 맞춤형 smart contract 언어입니다. 이것이 만들어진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Solidity에서 흔히 발견되어 취약점을 예방하기 위해 설계상으로 더 안전하게 만들기 위함. Scylla는 코드의 수학적 노란 기능적 부분을 분리하여 개발자들이 자신입 공격과 같은 일반적인 취약점을 가진 계약을 실수로 작성하기 훨씬 어렵게 만듭니다. 학습 개선이 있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보안에 대한 집중을 분명한 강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EVM 호환성입니다. Zilliqa는 더 넓은 개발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필요성을 인식하고 이후 EVM 호환성을 통합했습니다. 이는 개발자들에게 두 세계의 장점을 모두 제공합니다. 널리 사용되는 Solidity로 개발하거나 Scylla의 향상된 보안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3부 ZIL 토큰과 생태계. ZIL 토큰의 핵심 유틸리티는 명확합니다. 가스비 지불, staking을 통한 네트워크 보안, 그리고 거버넌스 투표에 사용됩니다. 2025년 현재 Zilliqa의 생태계는 모든 것을 다 할 체인이기보다는 자신만의 틈새 시장을 찾은 것으로 봅니다. Zilliqa는 특히 낮은 수수료와 높은 처리량 덕분에 Web3 게이밍 분야와 NFT 및 로열 크리에이터 경쟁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이것은 프로젝트가 막역한 목표 대신 집중된 전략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4부 리스크와 고려 상황. 이제 균형 잡힌 시각으로 도전 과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원조의 딜레마입니다. 선구자라는 양날의 검입니다. Zilliqa는 길고 안정적인 실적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최근 몇 년간 더 많은 시장의 관심과 개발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더 새롭고 더 많은 회자되는 Layer 2들과 경쟁해야 합니다. 관련성을 유지하기 위한 끔이 없는 싸움을 벌이고 있는 셈이죠. 둘째, 생태계 경쟁입니다. Zilliqa가 목표로 하는 틈새 시장 게이밍 크리에이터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전문 게이밍 체인들과 폴리곤과 같은 거대 플랫폼들과 동일한 개발자 및 사용자를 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셋째, Scilla 채택의 허들입니다. Scylla는 더 안전하지만 솔리디티나 비해 여전히 틈새 언어입니다. 새로운 개발자들에게 배우도록 설득하는, 물론 EVM 호환성이 이 문제를 상당 부분 완화시켜 줍니다. 결론, 시대를 앞서간 요약하지만 Zilliqa는 다른 프로젝트들보다 훨씬 앞서 Sharding의 실행 가능성을 증명한 선구적인 블록체인입니다. 그 독특한 가치 체인 제한 전투에서 검증된 안전하고 확장 가능한 Layer 1이라는 점, 그리고 보안 중심의 native 언어 Scylla와 EVM 호환성의 유연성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Zilliqa는 여러 시장 주기를 견뎌냈으며 이제는 성숙한 기술에 활용하여 게이밍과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집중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 분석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Zilliqa와 같은 선구적인 체인들의 최신 Layer 2들과 경쟁할 힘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더 실시간 분석과 커뮤니티 참여를 원하시면 제 트위터와 텔레그램을 팔로우 해주세요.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 이 심층 분석을 유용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암호화폐 분석을 위해 구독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호기심을 갖고 정보를 얻으시기 바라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